오늘 제가 좀 화가 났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화가 난다기보다는 좀 서글퍼요. 여러분, 혹시 학창시절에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 이 시 한 번쯤은 다들 읽어보셨죠? 껍데기는 가라. 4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갑자기 웬 시타령이냐 하실 텐데 요즘 민주당 돌아가는 꼴을 보고 있으면 이 시 구절이 귓가에서 맴돌아 떠나질 않습니다. 우리가 지난 2024년 12월 3일 그 추운 겨울밤에 국회 담장을 넘고 광장을 메우면서 지켜낸 게 뭡니까? 그게 민주주의라는 알맹이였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의도 국회의사당 안에는 번들거리는 금배지 달고 서로 눈치나 보는 껍데기들만 가득 찬 것 같아서 그게 참 씁쓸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는 바로 이 내란 전담 재판부를 둘러싼 민주당의 아주 기이한 그리고 비겁한 태도에 대한 겁니다. 자, 팩트부터 좀 짚어보죠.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재판 1심 선고가 코앞입니다. 그런데 재판장이 누굽니까? 지귀연 부장판사죠. 국민들은 이 재판부 못 믿겠다고 아우성입니다. 오죽하면 저런 판사는 본 적이 없다는 말까지 나오겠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답은 간단해요. 심판이 불공정하면 심판을 바꾸는 게 정의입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지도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1심은 이미 진행 중이니 놔두고 2심부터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드는 게 합리적이지 않겠냐? 이런 식의 소위 절충안이라는 걸 내놓고 간을 보고 있어요. 제가 이 대목에서 묻고 싶어요. 도대체 뭐가 무서운 겁니까? 보수 언론이 사법부 독립 침해다, 입법 독재다 하고 떠드는 게 무서운 겁니까? 아니면 나중에 우리도 절차는 지켰다라고 변명할 거리를 만들고 싶은 겁니까? 이건 아주 전형적인 여의도 엘리트병이에요. 광장에 나온 시민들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내란범을 단죄하라고 외치는데 에어컨 빵빵한 방에 앉은 분들은 아, 그래도 우리가 명색이 법치국가인데 모양새가 좀 그렇지 않나? 이러면서 넥타이 매무새나 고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위선이 아니면 뭡니까? 옛날 역사책을 한번 펼쳐봅시다. 우리가 흔히 절차적 정의라는 말을 금과 옥조처럼 여기는데 여러분, 내란죄는요, 시스템 안에서 일어난 범죄가 아닙니다. 시스템 자체를 파괴하려고 했던 범죄예요. 암세포가 온몸에 퍼지고 있는데 의사가 아, 수술은 너무 과격하니까 일단 비타민 먹으면서 경과를 지켜봅시다 라고 하면 그게 명의입니까? 돌팔입니까? 지금 민주당 안에서 법리 따지는 분들 말은 번지르합니다. 위헌 소지를 없애야 한다. 역풍을 조심해야 한다. 글쎄요, 저는 그게 너무나 나이브한, 아니 비겁한 변명으로 들립니다.
영상에서도 나오더군요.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 만료가 내년 1월입니다. 불과 한두 달 남았어요. 만약에 민주당이 점잔 빼다가 지귀연 재판부가 1월에 증거인멸 우려 없다면서 보석으로 풀어주거나 집행유예 때리면 그때는 누가 책임질 겁니까? 그때 가서 아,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합니다 하면서 유감 표명 한 줄 내고 말 건가요? 역사가 라임을 맞춘다고 하죠. 우리가 과거 5.18 착살자들 처벌할 때도 머뭇거리고 타협하다가 결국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습니까? 특별법 만들어서 소급 입법 한 해 만에 하다가 골든타임 다 놓치고 지금 민주당이 딱 그 짝입니다. 제가 더 화가 나는 건 지금 민주당이 힘이 없는 야당이 아니라는 겁니다. 국민들이 왜 190석 가까운 의석을 몰아줬겠습니까? 가서 토론해라 라고 준 게 아니에요. 싸워라, 개혁해라, 부당한 건 뜯어 고쳐라 라고 준 칼자루입니다. 그런데 칼을 준 사람이 무를 베라고 했더니 아, 이 무를 베면 칼날이 상하지 않을까 걱정만 하고 있는 겁니다. 영상 내용을 보면 당내 법사위 위원들은 강력하게 가자고 하는데 지도부는 의논해보자 하면서 민기적거립니다. 심지어 대통령실 눈치 보는 거 아니냐는 말까지 나와요. 이게 말이 됩니까? 내란 수괴를 단죄하는 일에 여야가 어디 있고 눈치가 어디 있습니까? 시민들은 지귀연이든 학연이든 다 끊어내라 하고 요구하는데 민주당은 우리는 품격 있는 정당이니까 법리적으로 우아하게 하자. 착각하지 마세요. 그건 품격이 아닙니다. 그건 게으름이고 시민에 대한 배신입니다. 신동엽 시인이 말한 껍데기가 별게 아닙니다. 본질은 외면하고 형식에만 집착하는 거, 국민의 고통에는 공감 못하면서 자기들의 정치적 유불리만 따지는 거, 그게 바로 껍데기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선택해야 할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아주 단순해요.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미명 아래 숨어있는 사법 카르텔을 깰 것인가, 아니면 그들과 적당히 타협해서 점잖은 공범으로 남을 것인가. 지귀연 재판부가 내리는 1심 판결? 저는 기대 안 합니다. 국민들도 기대 안 해요. 그걸 뻔히 알면서도 2심부터 잘하면 된다 라고 말하는 건 국민을 바보로 하는 겁니다. 민주당 의원 여러분, 제발 법기술자처럼 굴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정치인입니다. 정치가 뭡니까? 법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정치 아닙니까? 법전 뒤에 숨지 말고 광장으로 나오십시오. 시민들의 눈을 똑바로 보고 그들이 원하는 게 우아한 패배인지 투박한 정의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껍데기는 가라. 모든 위선과 허식은 가라. 오직 내란을 단죄하겠다는 그 서슬퍼런 알맹이만 남고 나머지는 다 가라. 저는 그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좀 맵게 들리셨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답답해서 그랬습니다. 오죽하면 이러겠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희망적인 내용으로 뵙길 바랍니다.